떨어져? 죽어 임마 죽어? 아 잠깐만 님? 살았다! 난 안 죽어! 난 죽지 않는다. 알겠나 친구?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제가 트롤링에 실패했어요. <laughs> 이런 세상에. 근데 어 뭐랄까, 제 컨트롤이 폭발한 영상이랄까, 아니면은 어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했던 모든 배드워즈 중에 가장 빡센 게임이었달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제 망토 보이십니까? 이쁘죠? 완전 이쁘죠? 그쵸? 저기 미스테리 박스인가? 거기서 뽑았어요. 에헷? 그럼 바로 같이 가서 한번 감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뿅. 근데 엠브이피 플러스 플러스면 잘하는 거 아니야? 거의 대부분 잘하는 분들이 이거 끼고 있던데? 어 아마 잘하니까 저 랭크를 샀겠죠, 그쵸? 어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가가지고, 자 일단 옆팀이 누구니? 그레이팀? 그레이는 잠깐만, 여성분? 자 일단은 어 보자. 아까 엠브이피 플러스 플러스가 그린팀 그리고 화이트팀, 어 저 둘만 좀 견제하는 걸로 하고. 아닙니다. 저는 바로 오늘 트롤링만 할 거기 때문에 예 절대 그런 건 중요치 않아요. <laughs> 예, 트롤링에는 장사 없습니다. 알겠죠? 러쉬 세트, 양털 한 세트와 그리고 티엔티 한 개. 가자. 안전하게. 무섭지만 안전. 잠깐만. 오, 나 위험해. 나, 나 지금 위험해. 어 이거 아 닌자부치 왜 이랬지 오늘? 이상해 느낌이. 안녕? 잘가? <laughs> 들어가시고 여기까지. 오케이. 아, 이 친구 아주 귀엽구만. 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먼저 갈게요. 점프 뼈. 오케이. 잘가? 오케이. <laughs> 아이 너무 좋아. 아주 귀여운 친구구만. 근데 떨어지면 지지치네 이 친구? 어, 아주 이 친구 네 개념이 바른 친구예요. 좋아요. 일단 여기서 먼저 어 보호끌할까? 일단 이거 마이너 끄라고, 그 다음에 마이너 끄라고, 그 다음에 뭐야 방금 뭐야 이거 피 터지는 거 뭐야 이거 이거 와치독스야 이거? 바뀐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약간 와치독스가 바뀐 거 같은데 어 에메랄드 먹을까? 가자. 어 근데 역시 어 그린팀이랑 화이트팀 살아있죠. 자 일단 에메랄드 온 친구가 없지 그치? 다 내 거지 그치? 아 야 다 내 거다. 야 전부 다 절로 가거라. 어? 아 역시 엠브이피 플러스 플러스. 자 빠르게 핑크팀 잘랐네요 여러분들. 일단 obsidian 갖다가 한번 네 막아보도록 할게요. obsidian 사고 양토 좀 사주고, 그 다음 여기서 보호끌 해주고. 아 완벽 그 자체. 와우. 마이너 끌한 거는 바로 흑요석 보완하기 위함이었지. 오케이 친구들 알겠나? 어 좋았어. 천천히 일단 막아놓고, 일단 제가 지금 이렇게 양털 설치해놨는데 어 좀 이따 이거 다 부술 거예요. 알겠죠? 네 좀 이따 다 부술. 잠깐만, 여기서 두 개가 비인데 이거? 두 개. 아 여기 위가 안 됐구나. <laughs> 그랬구나 이거. 아 뭔가 두 개가 비더라 이거. 너 일로 오게? 근데 잠깐만, 얘 철갑바 여러분들.
어, 잠깐만, 님? 얘 싸움 잘해! 큰일났네? 어, 일단은 화이트 팀은 자르는 걸로 하죠, 제가. 예, 근데 중요한 게 무엇이다? 예, 우리 집은 흑요석이다. 빠졌네? 흑요석인 거 보고. 아, 이 건방진 친구야, 알겠냐? 너는 절대 우리 집 못 부숴. 아, 다곡 사러 가, 친구야. 다곡 사러 가? 어, 근데 순순히 안 될걸, 그거? 순순히 안 될걸? 안 될걸? 안 될걸? 죽어! 죽어! 다곡 사자마자! 잠깐만! 얘 싸우는 거 봐라, 이거? 오케이, 잡았고. 와, 얘 싸움 잘해, 여러분들. 큰일 났다, 이거. 얘 잡아야 돼, 무조건. 못 잡으면 이거 게임 끝나, 이거. 얘 잡아야 돼, 이거. 자, 화이트 나무죠, 여러분들. 일단 제가 어떻게든 비벼가지고 일단 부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침대. 자, 가보자, 한번. Oh my god. 아니, 왜 하필 이렇게 빡센 친구가 트롤링하는 잡힌 거야, 이거? 어? 얘 싸움 개 잘해, 여러분들. 나보다 잘해요. 얘 죽여, 일단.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치면서. 오, 잡았다! 침대 제발. 아, 인생 망했다, 이거. 아, 침대 못 깼어. 아, 야, 방금 저를 기회였는데 인생 망했다, 이거 진짜로. 어떡하냐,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일단 이거 여기서 날카로우라고 얘 죽이죠. 떨어져. 아, 죽으라고! 왜 안 죽어, 임마, 아까부터? 제발. 아, 야, 게임 개빡센데, 진짜로, 이 친구? 아, 제발 이러지마, 나한테. 아니, 왜 니 같은 애가 잡힌 거야, 나한테, 진짜로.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진짜? 올라가자. 떨어지고, 오케이, 얘 잡어. 오케이, 올라가고, 제발. 양털 없어, 양털. 양털 부족, 양털. 양털 부족해, 이거. 오케이. 아, 쳤는데. 아, 까비. 아, 어떡하냐. 인생 망했다. 이거 지금 정답은요. 어, 잠깐만, 얘 뭐야, 이거. 절로 안 가? <laughs> 얘 뭐한 놈이야, 이거. 이젠 그린까지 오네, 우리 집을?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지, 여러분들. 아니야, 일단 이거 지금 <laughs> 아니지가 아니야, 여러분들. 일단 지금 이거 어, 화이트는 무조건 잘라야 돼요, 지금. 어, 엔더 진주가 필요할 것 같은데 엔더 진주 없으면 못 자르거든요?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이거? 진짜로? 아, 인생 개 터졌네. 치고? 얘 잡아요? 죽였다. 침대 깨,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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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깨, 침대 깨, 침대 깨! 침대 깼다! 넌 뒤졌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드디어 잡았다, 이씨. 아, 세상에. 제발요. 그린팀 또 와있니 혹시? 안 왔지? 와, 토할 거 같네, 게임 진짜. 와, 게임 이렇게 빡세다냐? 아, 트롤링 좀 하자. 일단 이거 지금 제가 어떻게든지 잡으려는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지금 안 잡아놓으면 저 나중에 쟤 못 잡아요, 진짜로. 얘 지금 오른쪽이다, 오른쪽. 지금 핑크팀 진영 확인했죠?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쟤 잡으러. 야, 와봐.
올라가는데? 설마 존버? 설마 마사카 존버? 아, 트롤링 못하겠다. 이번 판 트롤링 못한다. 확실하다. 트롤링 못한다. 아, 제발 이러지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친구야. 어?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말라니까. 너 죽어봐. 아, 잡았다. 트롤링 못해먹겠다. 이번 판 에바다. 이번 판은 트롤링 못한다 진짜로. 확실합니다 여러분들. 인생 망했어요. 어떡하죠? 아, 제발. 일단 여기 막자. 누구 왔다. 티엔티야? 어딨니 얘? 아, 여기 위에 있었구나 얘. 너냐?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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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건방진 친구 진짜로. 어? 와, 리얼. 아니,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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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망했다 이거. 아, 제발. 아, 침대 터졌다 이거. 아, 제발! 아, 제발 이러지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시는 거예요 니마? 예? 아, 와봐. 맞짱 떠봐. 맞짱 떠봐. 너, 너 나 못 이겨. 너 나 못 이겨. 너 나 못 이겨요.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임마. 어? 님. 어, 제발. Oh my god. 여러분들 일단 이번 판은요, 예, 일단 이거 내 트롤링을 하려고 하였으나 예, 트롤링 못하겠네요. 예, 일단 지금 제가 이때까지 했던 판 중에 가장 빡센 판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어, <clears throat> 큰일났다 이거. 가보자. 이 상태로. 이게 맞다 지금. 지금 이게 맞아. 자, 가보자. 그래, 덤벼라. 이겼다. 와! 와, 제발 어? 여러분들 일단 이번 판은요 트롤링 못하겠고요. 예, 그냥 얘 잡도록 할게요. 어떻게든. 일단 이거 지금 엔더 진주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얘 집이 마침 여기죠, 그쵸? 아니네? 이쪽이네? 어, 엔더 진주로 딱 타고 가가지고 나무구나. 저 나무 안에는 백 퍼센트 obsidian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clears throat> 딱 봐도 뻔했죠? 도망가죠? 도망가다가 와봐. 아, 잠깐만. 에임. 잡았다. 어, 잠깐만. 안 죽었어 이거? 죽였다. 어우, 제발. 살면서 했던 게임 중에 가장 빡센 것 같다. 일단 이거 엔더 진주 사가지고. 아, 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 와, 미쳤네 이 게임. 아니 왜 하필 빡센 애 두 명 남았어. 아, 당연한 건가 그게? 아, 몰라 몰라. 일단 이거 야, 황사 좀 사자. 황사. 황사 좀 구매하고. 자, 가자. 일단 전 지금 엔더 진주가 두 개이기 때문에 아마 엔간하면 안 죽겠지, 그쵸? 어, 야, 와봐. 와봐. 맞짱 뜨던지? 얘 뭐하니? 얜 초보 같은데 여러분들? <laughs> 얜 초보 같은데? 얜 초보인가봐 진짜로.
너 죽어봐. 도망가고? 쳐가지고 황사 하나 먹고 캐디뼈? 그리고 빠져? 아, 역시 obsidian. 예상했어 임마. 아, 빠져. 한 번 더 빠져. 아, 역시 obsidian이지. 역시 obsidian. 뻔했죠? 네, 에메랄드를 그렇게 먹었는데 obsidian 없으면 바보죠? <clears throat> 너 죽어봐. 일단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아, 너무 애매한데 이거? 일단 얘 떨궈 죽여야 돼. 내가 떨궈 죽여야 돼. 그게 맞아 상황이. 이 게임 어떻게 하냐 진짜로. 참 돌게 하네 이 게임. 너, 너, 너 칼 사왔어? 칼? 돌칼이야? 잡았다. 지금 빨리 가서 올라가야 돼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서 한 번쯤 살고 그 다음에 지금 가서 얘 죽여요. 그 다음에 이 부셔. 집에 깼다. 얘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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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보여! 살았다. 와, 나 죽을 뻔. 하, 제발. 이겼다. 와, 진짜! 와, 여러분들 미안해요. 트롤링 실패했는데 게임이 너무 빡셌어요 진짜로. 그래도 나 이번 판 잘한 거 아닙니까? 그쵸? 컨트롤 폭발한 거 맞죠? 하, 올리자. 그냥 이대로 올리자. 나 왜 여기 있니? 어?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은 뭐 이번 컨텐츠는요, 어, 제가 트롤링을 시도하려고 하였으나 어, 일단 상대가 상대인지라 <laughs> 예, 저도 진작에 임하지 않으면은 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트롤링을 시도하지 못했다는 거. 어, 이런 세상에. 근데 제가 끝나고 검색해보니까 레벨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근데 어, 실력은 나름 좋았어 진짜로. 어, 나름 빡셌어. 일단 제가 그 배드워즈 백 레벨, 이백 레벨 다 잡아봤는데 어, 제가 아까 붙었던 애들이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백 레벨, 이백 레벨 애들은 그냥 제가 순식간에 죽였거든요. 한 대도 안 맞고 거의 뭐 한두 대 맞고 그냥 잡았는데, 일단은 김짱돌은 어, 강자를 만났을 때 강해진다는 거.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목 아프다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